민경 지금 방송이에요? 뭐야 이거? 민기 형 힘드실 텐데 응원하러 가셈. 네. 빨리 추천 주차시나 누르세요, 님들. 민기 형 힘들 텐데 응원 가세요, 님들. 제 시청자 수는 괜찮아요. 나가지 마세요, 님들. <laughs> 죄송. <laughs> 죄송, 나가지 마세요, 여러분. 죄송, 죄송. 제가 실언을 했습니다. 제가 실언을 했어요. 죄송합니다. 가지 마세요. 여기서 아주부 언급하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인생.